어, 오늘 말씀은 특별히 십삼 절 말씀, 오늘 말씀 읽어보진 않지만 어제 말씀을 보면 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어, 원수가 나를 죽이려 해도 하나님의 오른손이 나를 지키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쩌면은 사실 저희는 하나님 믿으면 원수를 두지 않는 것, 원수가 아예 나한테 공격조차 못하는 것을 굉장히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왜냐하면 그렇게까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유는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선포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기 위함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냥 원수를 없애거나 원수가 하는 일의 시작을 막는 것이 아니라 원수가 나를 넘어뜨리려고 해도 결국에는 끝에는, 과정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끝에는 하나님의 오른손이 이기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십구 절 말씀을 보면은 어, 의의 문으로 들어가 의로운 자가 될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내가 계획했던 어떤 일이 틀어졌을 때 사실 우리는 굉장히 절망하고 괴로워합니다. 내 계획이 완전히 망가진다고 느껴지면 우리가 스스로 일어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 어쩌면은 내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으로 일어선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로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그것이 어쩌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지만 어쩌면 오늘 말씀은 그런 모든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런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서 함께 통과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고난 중에 해야 할 일은 그냥 어쩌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그냥 그 고난을 온전히 감내하고 그 고난을 그대로 맞으면서 담담하게 나아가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오른손 일하심을 우리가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고난이라는 것은, 어, 심판이라는 것은 어, 멸망시키기 위함, 나를 괴롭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나를 의롭게 하기 위한, 나를 의의 문으로 들어가게 하기 위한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극단까지 치달아야 훈련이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어쩌면 운동을 할 때 힘든 순간에 뭐 무거운 무게를 한 번 더 든다거나 혹은 힘든 순간에 한 번 더 다시 도전을 한다거나 하는 그런 것들을 통하여서 어쩌면 내가 더 나아지는, 내가 더 훈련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것들은 모두, 모두 내가 나를 학대하기 위함이 아니라 어쩌면 내가 더 좋은 내가, 내가 더 자라가기 위함이라고 느껴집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그런 방식으로 우리가 느끼기에 나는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는데, 나는 더 이상 뭘 할 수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하나 더를 더 요구하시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럴 때마다 어쩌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더 강하게 하기 위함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하나님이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라고 말할 때 사실 좀 더 되게 무섭거든요. 가끔씩은 아, 그냥 좀 내버려 두시지라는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너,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말처럼 따뜻한 말이 없지만, 또 어쩌면은 그냥 군대에서 군대 교관이 나는 너희들을 포기하지 않는다 말하는 것처럼 그냥 좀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왜 자꾸 나는 못하겠다고 얘기하는데 자꾸 나를 이렇게 끌고 끝까지 훈련시키는지 가끔씩 되게 힘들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쩌면은 훈련 교관이 생도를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할 수 있다, 하나 더 하자 막 이렇게 하는 것처럼 어쩌면 우리도 하나님의 그런 고난, 어쩌면은 우리가 느끼기엔 학대, 우리가 느끼기엔 그런 것들이 어쩌면 하나님께서 나를 더 의의 길로 만들어가는 훈련이라고 느껴질 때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좀 내, 제가 스스로 선택하지 않은 길에 대한 어떤 결과에 대해서는 좀 가능하면 버텨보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래서 버티면 훌륭해지지 않을까? 이거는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선택하지는 않았으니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좀 버텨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저희 딸은 이제 중학교 일 학년인데 제가 아이를 낳으면서 굉장히 놀라웠던 것들이 하나 있었어요. 제가 아이를 낳았을 때, 제가 낳은 건 아니에요. 저희 와이프가 낳았는데 <laughs> 제 와이프가 아이를 낳았을 때 아이를 안고 이제 재우거나 하잖아요. 그러면은 아이가 진짜 생후 육 개월만 돼도 너무 무거운 거예요. 한 시간 정도를 안고 재우고 삼십 분 정도 안고 재우는데 매일매일 저의 소원은 언제 애를 안 안고 재울 수 있나, 언제 애를 땅바닥에 눕혀놓고 이렇게 이렇게 토닥토닥에다가 재울 수 있나, 이게 제 소원이었거든요. 그렇게 하는데 제가 이 딸을 한 여섯 살 때까지 안고 재웠던 것 같아요. 여섯 살 때까지 좀 오버한가? 하여튼 좀 이렇게 꽤 오랫동안 안고 재웠는데 저는 이 친구가 육 개월 때부터 무거웠거든요. 근데 여섯 살이 돼도 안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내가 힘이 이렇게 좋아질 수가 있나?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저는 그래도 남자니까 힘이 좋잖아요. 저희 아내는 이 아이를 들을 수 있을 체력이 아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는데 아이를 막 번쩍번쩍 드는 아내를 보면서 와, 이게 아이니까 이렇게 안는 건가? 어떻게 이렇게 이거 안을 수 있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아이를 안다 보니까 아이도 크지만 내 팔힘도 커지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고난이 커진다는 것은 그것이 내가 더 커지는 방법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모든 순간에 어쩌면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쓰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스스로 할 수 없다고, 내가 어렵다고 느낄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필요로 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버린 돌로 일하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이 어, 모퉁이 돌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사실 버린 돌이 되고 싶지 않아서 발버둥 치거든요. 근데 건축자가 버린 돌이면 사실 인생 끝난 겁니다. 왜냐하면 최종 결정권자잖아요, 건축가는. 근데 결정까지 최종 결정, 건축 결정권자의 최종 결정이니까 어쩌면은 그 사람에게서 버림받는 것은 어쩜 내 인생이 끝난 것 같은 그런 상황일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최종 결정권자가 아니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보이지 않는 진짜 결정권자가 있으시고 그렇게 버려진 내가 다시 하나님의 건축가의 모퉁이 돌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한 이유는 사실 약해서입니다. 이스라엘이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한 이유는 이스라엘이 약해서 이스라엘이 온전히 하나님만 붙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이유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어, 사망 선고를 어쩌면 받아버린 이 몸이 더 이상 가능성이 없다고 버려졌다고 건축가에게 낙인 찍힌 내가 누군가의 집에서 모퉁이 돌이 되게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내가 보기에 나는 너무나도 쓸모없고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어쩌면 남들이 보기에도 내 모습은 그렇게 초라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모퉁이 돌로 쓰신다는 것을 조금 더 믿고 모든 훈련들을, 어려움들을 감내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특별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는 제목이 몇 가지 있습니다. 어, 제가 어제 저희 스태프들 톡방에 가끔씩 기도 제목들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같이 몇 가지 나누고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예전에 저희 교회에 김사무엘 전도사님이라고 어, 간증하러 오셨던 전도사님이 계세요. 그 전도사님 아이 이름이 라온이인데, 그 라온이가 입원한 지 지금 현재 칠 일째인데 열이 안 떨어지고 음, 수술이 계속 연기되고 있고 목을 받쳐주지 않으면 아이가 숨을 못 쉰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사 일째, 오 일째 아이를 계속 안고 재우고 있고, 아이를 이렇게 침대에 눕히기만 하면 이제 산소 포화도가 떨어져서 아이를 계속 안고 있고, 또 안에는 이제 병원 안에는 한 명밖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이제 한 명이 계속 그 아이를 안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어, 저 이름을 밝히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또 한 집사님 어제 또 연락을 오셨는데 아이가 이제 생후 십, 십 일이 되었는데 아이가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 아이가 간 수치가 높고 혈액이 계속 응고되고 있어서 모세혈관이 터지고 있고 현재 생존 확률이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 어제 병원을 옮겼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잘 버텨냈으면 좋겠는데 그 아이를 위해서도 좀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가지 기도 제목 같이 잠깐 제가 기도하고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몸이 아파서 괴로운, 정말 붙잡을 것이 하나님밖에 없어서 어찌할 바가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우리에게 왜 이런 고난이 있냐고 여러 번 물어보지만 우리에게 이런, 왜 이런 고난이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고난이 우리를 더욱더 강하게 하고 우리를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우게 하려는 것을 힘들지만 믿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오늘 같이 기도 제목을 나눈 사무엘 전도사님의 아이 라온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집사님의 아이가 지금 어려움 중에 있는데 어, 잘 버텨내고 잘 이겨내서 건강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